나쁜 골프.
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좋아하는 예전에 JTBC 골프에 계셨던 남화영 기자의 골프 여행가 남아영이라는 네이버 블로그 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글을 나쁜 골프에 소개시켜주고 싶다라고 허락을 받고 한 내용입니다. PGA 투어 선수 탑 10은 모두 말렛 퍼터를 사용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요즘에 필드에 나가면 참 많이 느끼는 건데요. 블레이드 퍼터를 쓰는 골퍼들이 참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남아영 기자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타이거 우즈 시대가 저물면서 타이거 우즈가 사라져가면서 블레이드 퍼터도 사라져가고 있다라는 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실제로 예전에는 말렛 퍼터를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블레이드 퍼터가 더 일반적인 퍼터였고 대세였고, 가끔씩 말렛 퍼터를 쓰면 야, 이거 mallet이네 라고 이제 뭐 신기하면서 한 번씩 쳐봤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대세가, 그 시대가 완전히 바뀐 것 같습니다. PGA 투어 선수 탑 10은 모두 말렛 퍼터를 사용한다. 미국 프로골프 투어 대회 전 연습 그린을 둘러보면 과거에 비해 블레이드 퍼터가 현저히 줄어든 것을 알 수 있다. 20년 전만 해도 블레이드 퍼터가 널리 사용되었지만 최근 10년 사이 점점 줄어들었다. 제가 골프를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모두 이제 골퍼들이 다 블레이드 퍼터를 썼었고, 그 당시에 누군가가 스카티 카메론의 말렛 퍼터를 갖고 왔었는데 그 말렛 퍼터를 갖고 와서 야, 그거 뭐 그렇게 생긴 게 못생겼냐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거든요. mallet이라는 것은요, carpenters, 그러니까 목수들이 쓰는 나무 망치입니다. 그래서 그 나무 망치와 비슷하다고 그래서 말렛 퍼터라고 불리우는 건데요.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요, 생긴 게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우악스럽다고 그럴까? 좀 무식해 보인다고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야, 그래도 퍼터는 블레이드지라는 그런 생각을 저도 한때 뭐 어떻게 보면 좀 어리석게 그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2025년 11월 10일 기준 세계 랭킹 탑10 선수들 중에 블레이드 퍼터를 사용하는 선수는 없다고 합니다. 지난주 WWT 우승으로 올해 3승을 거둬 9위로 올라선 벤 그리핀은요, 블레이드 퍼터에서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블랙 말렛 퍼터로 바꿔 우승했다고 말했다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여기 탑10 선수 순위에 따른 사용 퍼터는 1번 스카티 1위죠. 1위 스카티 셰플러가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XL 넥이고요. 2위인 로리 맥길로이 역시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X고요. 3위인 젠더 쇼플리가 오디세이, 캘러웨이죠. 오디세이 라스베가스 프로토타입. 4위 타미 플릿우드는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블랙. 스파이더가 좀 많네요. 스파이더도 또 zero torque torque free 퍼터가 있죠. 5위는 러셀 헨리의 스카티 카메론 팬텀 5의 프로토타입이고요. 6위는 JJ 스폰이죠. 요게 이제 제로 토크 퍼터죠. LAF 랩의 DF3를 쓰고 있고요. 7위인 스코틀랜드의 로버트 맥킨타이어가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블랙. 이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가 참 많네요. 8위는 저스틴 토머스의 스카티 카메론 팬텀 5 프로토타입. 이거는 이제 러셀 헨리랑 같은 브랜드의 같은 모델인 것 같고요. 그리고 9위는 벤 그리핀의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블랙. 10위인 저스틴 로즈가 스카티 카메론의 팬텀 T5 프로토타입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스카티 카메론의 팬텀을 쓰는 top 10 랭커들이 또 3명이 있네요. 1966년 핑 골프 창립자 카스텐 소라임이 개발한 앤서 퍼터는 엄청난 영향을 끼쳤고요. 그 앤서 퍼터가 그 perimeter weighted라고 해서 그 바깥쪽에 toe 쪽에 무게를 둔 그런 퍼터이잖아요. 그리고 70년대부터 20여 년간 앤서 스타일의 블레이드가 골프계를 지배해왔다. 그 핑 스타일이죠. 핑의 앤서 골프 ANSER, 그 공간이 좁아서 answer 정답에서 W를 뺐다. 그 와이프가 W를 빼라고 그래서 answer가 됐다라는 그 퍼터인데요. 1966년에 개발된 퍼터인데, 그리고 그 이후에 타이거 우즈가 스카티 카메론의 그 블레이드 퍼터를 사용해서 그 GSS German Standard Steel의 그 서클 T 스카티 카메론을 써서 또 뭐 당연히 그냥 블레이드 퍼터가 쓰는 것처럼 그렇게 유행을 했고, 그냥 그게 퍼터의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통계와 데이터로 선수들이 고른다라고 합니다. 이제 제이슨 데이의 이제 스파이더 퍼터고요. 색깔이 참 예쁘네요. 제이슨 데이의 2016년 역대 최고의 퍼팅 시즌이 말렛 퍼터의 부흥을 이끌었다. 당시 빨간색 스파이더 불같았다. 그래서 이후 많은 선수들이 말렛 퍼터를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현재 세계 랭킹 top 10 절반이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퍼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블레이드 퍼터를 사용하던 스카티 셰플러는 2023년 2100만 달러 이상의 상금을 벌었으나 퍼팅 부분에서는 최하위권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아놀드 파머 인비테이셔널에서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투어 XL 넥 말렛 퍼터로 바꾸고 우승에 이어 다음 주 플레이어스까지 2연승을 그때 했었죠. 저는 테일러메이드 이 스파이더 퍼터를 보기만 하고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었는데 나중에 한번 제가 이 퍼터를 보게 되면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냥 뭐 연습이라도 한번 해보려고요. 셰플러는 스파이더 말렛 퍼터의 더 큰 사이즈로 인해 더 큰 정렬선을 사용할 수 있었고요. 이를 통해 퍼터를 더 효과적으로 조준하고 의도한 타겟 라인에 볼을 잘 시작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2023년 퍼팅 부문 162위에서 2024년에 77위, 그리고 2025년 11월 10일 기준 21위로 순위가 크게 올랐죠. 그러니까 좋은 성적의 가장 근간이 됐던 이유는 바로 이 퍼터 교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간 그는 PGA 챔피언십 디오픈 우승을 거두며 세계 랭킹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세계 2위 로리 맥길로이는요, 2022년 이후 7승을 했고요. 11월 10일 기준 PGA 투어 타수 이득의 퍼팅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 gained라고 하잖아요. 그 타수가 어느 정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이득이 있나라는 것을 이제 나오는 그 계산하는 그런 수치인데요. 그 타수 이득 부분, 퍼팅 부분에서 7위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퍼팅을 아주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쇼퍼 실수를 해가지고 참 많이 화제가 되기도 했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데이터는 그렇습니다. 2021년 페덱스컵 플레이오프에서 블레이드 대신 스파이더 투어 퍼터를 다시 골프백에 넣었고요. 그 이후로 계속 이 퍼터를 사용해 왔습니다. BMW 대회 기간 중에 그의 말이다. 블레이드 퍼터로는 일관성이 많이 떨어진다. 좋은 퍼트를 하려면 스트로크를 완벽하게 해야 하는데 연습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스파이더 퍼터로는 너무 쉽게 느껴진다. 퍼트가 온라인에서 시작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렇다. 그냥 현재 상황이 이렇다. 그래서 말렛 퍼터를 쓰시는 분들도 이제 말렛 퍼터가 더 이상 뭐 이상하게 생긴 희귀한 퍼터가 아니라 대세다. 세계 랭킹 top 10 선수들이 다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블레이드 퍼터를 쓰시는 분들도 그냥 블레이드 퍼터만이 퍼터의 전부는 아니니까 또 뭐 내가 퍼팅이 좀 안 되는 경우에는 뭐 말렛 퍼터를 고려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말렛 퍼터로 바꾸기는 했는데요. 완전한 mallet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그런 사이즈긴 한데 저도 블레이드 퍼터를 주로 썼던 사람인데 아무튼 타이거 우즈가 사라지면서 타이거 우즈 시대가 저물면서 블레이드 퍼터 시대도 저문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나오는 많은 제로토크들이 또 그렇잖아요. 제로토크 퍼터들이요. 오늘은 PGA 투어 선수 탑10은 모두 말렛 퍼터를 사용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남화영 기자님의 블로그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